Maybe, maybe, maybe. Maybe I wish you were mine, girl. Maybe I wish you took time, girl, to see just what you've done to me. She's gonna tell you exactly what you wanna hear. She doesn't mean it, but she means.
용도가 사라지는 건 아니겠지? 여기로 올라가라고? 저기 있다. 솔로 프라이드 라이스. 설마 문 닫았어? 나 이십 분 걸어왔단 말이야. 설마 문 닫은 걸까? 대박이야. 문 닫았어. 일단 밥은 포기하고 룸피니 공원을 한번 돌아봐야겠어요. 여기에 오리배 타는 데가 있어요. 이렇게 <laughs> 약간 우리나라 한강 오리배 같은 느낌이다. 좀 더 아담한? 오늘 목표는 대왕 도마뱀 만나기. 이 녀석아. 움직인다. 물에 들어가려나? 약간 조류 무서워하는 분들은 여기 조금 힘들 수도 있겠어요. 새가 너무 많아. 근데 약간 날 호시탐탐 노리는 그런 새들. 점심은 그냥 한국인들한테 굉장히 유명한 노스이스트 가려고요. 아는 데가 거기밖에 없어. 일단 밥을 먹으러 가야 될 것 같아요. 푸팟퐁커리랑 이거 진짜 완전 간절하다. 수박 주스 땡모반 먹어야 될 것 같고 밥도 하나 시켜야 될 것 같아요. One 땡모반?
แตงโมปัน
One rice?
Steam rice one. You want a ปูผัดผงกะหรี่ steam rice one แตงโมปัน one.
오케이.
ค่ะขอบคุณค่ะ Yeah, this one for order เนาะ You want a ปูผัด
음.
사와디카. Thank you. 저기 뜻밖의 왓포를 와버렸어. 너무 예쁘다. 오길 너무 잘했는데? 동선이 지금 어디서부터 돌아야 되는지 모르겠어가지고 그냥 한 바퀴 쭉 크게 돌아볼게요. 안녕. 신발은 벗고 들어가야 돼서 신발 주머니가 앞에 있어요. 진짜 커. 그럼 벌써 순식간에 이렇게 세 봉지가 <laughs> 손에 들려졌고 이거 어디 앉아서 먹어야 되는데 안에가 많이 복잡해서 자리를 빨리 잡을 수 있을지 모르겠네. 아싸, 자리가 있어요. 코코넛빵. 이거 여기 오기 전부터 진짜 궁금했어. 그리고 망고, 그리고 passion fruit 에이드. 지금 갖고 온 현금을 뜻밖의 거의 다 써버렸는데 갖고 나온 거를 내일 거 빼고 가지고 나왔는데 오늘 뜻밖의 지출이 좀 많아서 돈이 거의 모자랄 뻔했거든요. 쑥시암에서 큐알을 다 받아가지고 엄청 편하게 세 개 다 큐알로 결제했어요. 그 오실 분들은 토스나 하나은행에서 그 지엘엔 그거 받아오면 진짜 유용하게 쓸 수 있을 것 같아요. 아, 택시비도 아까 그걸로 결제해가지고 잘 타고 왔습니다. 맛있잖아. 이거 먹어볼게요. 코코넛 안에 이렇게 코코넛이 박혀있는 냄새가 진짜 달달한데 안 달아. 안 달고 약간 쫀득하면서도 코코넛이 약간 아삭아삭 씹히고 생각보다 달지 않은 팬케이크? 팬케이크라고 해야 되나?
물 폭포 떨어지는 거 멋있다. 칠 층으로 올라오면 볼 수 있는 view예요. 지금 집에 들어와가지고 집? <laughs> 지금 호텔 들어와가지고 한번 샤워 한번 싹 하고 고메마켓 가서 과자랑 조금 한국 올 때 기념품으로 좀 사올 만한 게 있나 한번 둘러보러 가려고요. 빨리 장 보고 나간 김에 시간 되면은 발 마사지도 좀 같이 받고 들어올게요. 방콕 너무 예쁜 거 아니냐고. 하루 있었더니 이제 길 찾는 건 식은 죽 먹기. 이거 진짜 맛있는데 이게 돼지고기 들어가는 그런 거거든요. 그래서 한국에 가져갈 수가 없어요. 너무 아쉬워. 이렇게 다양한 맛이 있습니다. 이거는 추천받은 건데 이거 맛있대요. 판단 맛도 맛있다고 했던 것 같아. 근데 판단 맛은 한 번도 먹어본 적이 없는데 궁금하니까 이거 한번 사볼까요? 요거 판단 맛, 메론 맛. 한번 볼까? 코코넛 칩. 이거 사가야겠어. Hello. Foot 마사지. 지금 간 데가 누치 마사지라고 호텔에서 한 삼 분 거리 정도에 떨어져 있는 마사지 샵인데 원래도 되게 유명한 마사지 샵이거든요. 이 동, 이 동네에서. 근데 이것도 마사지사마다 케바케겠지만 진짜 너무 만족해가지고 팁을 좀 많이 드렸어요. 진짜 너무 만족해. 다리가 다 사라진 것 같아요, 지금. 배는 안 고픈데 편의점 한번 와봐야 될 것 같은 약간 좀 의무감이 생겨가지고 그냥 간단하게 물 하나 사려고요. 샌드위치 되게 유명한데 여기. 샌드위치를 하나 먹어볼까? 햄 트리플 치즈 샌드위치. 딱 봐도 그림이 너무 맛있을 것 같아. 이거 트러플 맛. 이 차전을 시작합니다. 토스트 제일 궁금해. 먼저 토스트. 음, 음, 치즈가 근데 진짜 많아. 보이세요? 맛있어.
다음은 요거 트러플 맛. 이거는 제가 후기를 보니까 호불호가 진짜 갈리더라고요. 맛있잖아. 너무 맛있는데요? 음, 맛있어. 내 스타일이야. 그리고 요거. 약간 요거는 과자라고 하기보다는 조금 더 묵직한 느낌이에요. 이거 봐. 이렇게 엄청 큰, 보이시나요? 이렇게 이런 모양으로 들어있습니다. 맛있어. 음. 여기 겉에 붙어있는 약간 가루 같은 게 돼지 쌀로별이 약간 이렇게 넓적해진 그 딱 특유의 쌀과자 맛이 있는데 이렇게 고춧가루가 박혀있어요. 음. 음. 아무튼 이것도 추천. 짜라란. 네. 가운데가 이렇게 그냥 텅 비어 있어가지고 먹으면 그냥 좀 바삭한 느낌? 음. 맥주 안주로도 딱 좋겠어. 음. 내일 late 체크아웃 해달라고 할까? 음, 오늘은 날씨가 조금 좋으려나 봐요. 핸드폰 챙겼고, 그리고 집키 챙기고, 끝. 끝. 아홉 시 삼십구 분. 얼른 가서 밥 먹고 올게요. 응. 신발 신어야지. 박스가 진짜 짱 편하다. 여러분, 오늘이 마지막인 게 믿기질 않아요. 그 한국 가면 너무 그리워질 것 같아. 저는 오기 전에 택시 되게 걱정이 많았거든요. 택시 잘 못타면 어떡하지? 그리고 택시 안 좋은 얘기가 너무 많아서 택시 안 좋은 얘기가 너무 많아서 걱정을 많이 했는데 택시 탈 일도 많지 않았고 웬만하면 걸어 다녔습니다. 한 이십 분 거리 정도까지는? 물론 덥긴 했어요. <laughs> 이거 꽃 너무 예뻐. 아, 너무 예뻐. 동남아 오면 진짜 이런 꽃 보는 게 묘미예요. 롱로 들어가 볼까? 원.
스몰 사이즈로 두 가지를 시켰습니다. 그리고 용안 육수? 여러 가지 소스가 있어요. 여기 한국 분들이 너무 많이 와서 그런지 한국말로도 이렇게 다 써져 있어서 진짜 주문하기 완전 편리한 것 같아요. 그 손으로 그냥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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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니까 다 알아서 해주시더라고요. 요게 물국수, 요게 똠얌국수. 잘 먹겠습니다. 계란면. 음, 생각보다 꽤 매콤하고 이 향신료 맛이 생각보다 또 그렇게 강하지가 않아서 그냥 부담 없이 먹을 수 있을 것 같은 그런 맛이에요. 맛있다. 이건 간 돼지고기. 음. 이건 약간 우리나라 매실 주스 같은 맛이다. 매실 향 같은 그런 향이 나요. 얘가 되게 유명하다던데. 요거. 어, 식사빵이 되게 많은 것 같네. 딱 일본식. 저는 생뚱맞게 딸기 샌드위치를 샀어요. 너무 평화롭다. 딸기 크림. 식빵이 엄청 고소해서 맛있긴 되게 맛있다. 맛있어. 삼 일차 정도 되니까 이제야 조금 뭔가 알 것 같은 느낌? 그리고 이제야 조금 이렇게 경계심 풀고 좀 즐길 수 있는 그런 느낌인데 집에 가야 된다니까 너무 아쉽다. 괜찮아, 또 오면 되겠죠? <laughs> 또 이렇게 여행이 아쉬워야 또 오게 되는 그런 계기가 되니까 아쉽지만 방콕 여행이 너무 즐거웠다.
It's a Friday night, turned on all her lights. Ooh, an open window. Hairbrush at her lips, towel hugs her hips. Ooh, she's going on.
저는 인간 저울인데 이 정도면 한 십사 킬로그램? 십사 킬로그램나 십삼 점 몇 될 것 같은데 이따가 한번 맞춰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요, 요거까지 해서 이렇게 짐 맡기고 통로 쪽에 소품샵 있다 그래서 거기 한번 구경 쓱 갔다 오려고요. 밥 먹거나 아니면 카페 한번 갔다가 마사지 받고 공항 가면 될 것 같아요. 그러면 체크아웃 하겠습니다. 정들었던 호텔 안녕. 잘 지냈어. 또 올게 방콕. 그릇이 너무 예쁜데 좀 무거워가지고 한국까지 무사히 데려갈 자신이 없어. 근데 이것도 너무 귀여워. 법랑컵인데 크로캐년 건가? 여기 약간 크로캐년 거 같은데 얘도 그건지 모르겠네. 귀여운 게 좀 있긴 했는데 뭔가 그 특색 있는 거라기보다는 한국에서도 많이 본 것 같은 한국 소품샵에도 그냥 흔하게 있는 것들이어서 그냥 아무것도 안 사고 나왔어요. 요거 카오소이 요거 먹으려고요.
สวัสดีครับคุณมิกครับอ๋อกำลังคิดถึงคุณมิกอยู่
다채로운 맛이에요. 한 가지 향이 아니라 엄청 상큼하면서도 향신료 향도 나고.
อ่าฮะก็เอาสองตัวก่อนน่าจะเป็น คิว เอส ซี กับตัว Pre-order
아, 아, thank you. 음, 음.
รบกวนคุณมิกด้วย
이것도 넣어서 먹어야 되나 보다.
คุณมิกแล้วเป็นไง
음, 거든요. 한 이 정도? 무서우니까 조금만.
อ๋ออ๋อ
음, 매콤한 맛이 좀 추가됐어요.
อ่าฮะ
음.
이렇게 개인 룸이고 헤어캡이랑 일회용 속옷 주시고 제가 지금 샤워하고 싶다고 말씀드려가지고 타월 주셨어요. 샤워실 여기. 공항 가기 전에 여기서 샤워하고 가도 될 것 같아. 마사지 다 받았고 첫날과 마지막을 여기 마사지샵에서 함께 했네요. 어쩌다 보니까. 근데 첫날보다 오늘이 더 만족. 이것도 진짜 마사지 해주시는 분에 따라서 조금 스킬이 다른 거라서 오늘이 더 만족스럽네요. 이제 마지막으로 호텔 가서 짐 찾고 택시 불러서 공항 가면 될 것 같아요. 여러분, 저는 공항 잘 도착했고 도착해서 맥도날드도 먹었어요. 지금 거하게 먹고 비행기 타러 가기 직전입니다. 수완나품 공항이 붐빈다는 얘기는 진짜 많이 들었는데 사람이 진짜 어마어마하게 엄청 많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세 시간 반 전에 도착해서 그래도 조금 여유가 있었는데 수완나품 공항 올 때는 좀 여유 있게 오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아니면 엄청 막 뛰어다녀야 될 수도 있어요. 비행기 시간 놓칠 수도 있으니까. 저는 이제 진짜 꿈만 같았던 방콕 혼녀 <laughs> 삼 박 오 일 일정이 다 끝났고 이제 집으로 다시 현실로 돌아갑니다.
Shoes, Osiris or Buzz, before there was us, to no good luck, suspicious of crush that tear the core up, that basement soul love, bright guns and young trust curfew. Midwestern night, give me a flight. Your runs at two A M, that in my heart hooked right. We'll unpack the barnyards, tunnel through the snow our windows, let a memories ring, fed up peak so low. We have mountains more to go. Been slow, smashing up my foothold, daring me to change. I don't wanna be so fake. My reactions scare my friends and family rightly. Brain crawled out to choke me nightly, a tough malaise. For an only child, his brothers keep him safe. Camera back, document the present, cause the present is the past. Love and living in the moment, build a pier for me to cast off. Watching Tokyo, Osaka, Michigan, and yurts and vodka. Blow up aliens like sauna, plotting real talk love. Shows Osiris or